원래 주말이 가까워질수록 사람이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안 피곤하세요?
어제 칼퇴를 해서 그런지 좀 상쾌합니다. 솔직히. <laughs> 자, 오늘은 무슨 일을 하나요?
오늘은 워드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뭐 또 한다고? 이걸? 그 지겨운 걸?
출근하시면서 해외 선물 하셨잖아요.
네.
중간중간에.
네.
그렇게 하시고 나서 지금까지 좀 느끼신 바가 많을 것 같아요. 뭐 노하우도 좀 쌓이셨을 것 같고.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 형태로 오늘 퇴근 전까지 저한테 제출을 좀 해주세요.
PPT 같이 만들면 되는 건가요?
형식은 상관없어요. 워드로 그냥 쭉 글로 쓰셔도 되고요.
지금 직장인 매매를 하면서 느꼈던 거나 주의사항이나 내가 매매하는 노하우 같은 거나 간략하게 해서 그거를 설명을 할 수 있는 보고서를 만들어서 제출을 해라. 이런 내용이죠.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오후에 외근을 나가요. 아마 혼자서 작업을 하셔야 될 텐데.
아, 그래요? <laughs> 혼자 있는단 말이야?
그래서
<laughs> 아무튼 알겠습니다. 핸드폰을 한 번도 볼 수 없는 상황인가 볼 수 있는 상황인가에 따라서 차이가 나니까 그런 내용도 좀 담아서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리 가서 일해야지. 지켜야 한다.
지금 뭐 하세요?
어? 아, 오늘 점심 햄버거 먹고 싶어서 햄버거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일 안 하세요?
아, 네, 일해야죠. 아, 일하다가 오늘 아침도 안 먹어서 점심에 햄버거 땡겨서 햄버거 먹을까 하고 메뉴 뭐 나왔는가 한번 봤어요.
저 지금 외근 나가거든요?
아, 외근 나가신다고요?
네, 그래서 오늘 못 들어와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하신 거는 메일로 보내주시고요.
<laughs> 아, 이 자료? 아, 그냥 아까 들었구나.
네.
외근 나간다는 거.
네, 그래서 제가 외부에 있으면서 메일 확인할 테니까 그래서 저한테 메일 한번 보내주시고.
네. 네, 그래요. 잘 가요.
메일 꼭 보내주셔야 돼요.
네, 어서 가요. 메일 보낼게요. 아, 이 직장인은 다 그런 거 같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지만 마음이 아우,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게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 현재 시간은 11시 8분. 점심을 1시간 일찍 먹기. 아까 햄버거 먹고 싶었어. 오랜만에.
<coughs> 자, 오늘은 좀 널널합니다. 근데 뭐 차트를 자주 볼 건 아니고 루틴은 지켜야 되니까. 현재 시간이 11시 29분. 네, 시간 보여드릴게요. 현재 시간이 11시 30분 됐네요. 아, 방금 매매가 됐는데 우선 중요한 건, 자, 보세요. 지금 현재 매매를 해서 지금 이제 8.5달러 수익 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10달러 정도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76이니까 8일. 지금 이렇게 8일 찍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딱 10달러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지금 현재 봉은 그러니까 나쁘지 않으니까 이 저점을 지켜주는 거니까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모양새에서 횡보해서 한 거니까 방금 같은 경우 딱 목표가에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매매를 하자마자 목표가에 걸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미련을 버리고 내가 생각하는 딱 원하는 수익을 딱 한 번에 먹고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목표가에 못 먹었을 때는 좀 지켜봐야지. 이럴 경우 움직임이 지금 현재 나쁘지 않으니까 다시 일을 합니다. 오늘은 뭐 그래도 일을 빨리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네요. 일을 하려고 했는데 방금 한번 더 세게 올라와서 목표가를 조금 올렸습니다. 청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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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달러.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련을 두지 말고 적절하게 익절을 해버려요. 이렇게. 좋죠. 이게 조금 더 보는 건 좋긴 했는데 아무튼 이제 매매가 끝났으니까 11시 넘어서 하는 매매는 이제 이걸로 끝내고 12시 넘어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우선 일을 1시간 정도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을 좀 땡겨서 했으니까 1시간 정도 하고 1시 전후로 해서 한번 매매를 노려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봐봐요. 조금 더 올라가는데 미련을 버리고 일을 합시다. 자, 여기까지. 이제 꺼버려. 핸드폰 보지 말고.
12시 4분입니다. 현재 움직임에서 점심시간이니까 여기에서 매매를 하나 들어갈게요. 이러면 안 제가 좋아하는 자리여서 좀 아깝네요. 좀 미련이 가질 수밖에 없네요. 체결이 됐으면 지금 2분 만에 이제 수익이 나오고 끝나는 그거였는데, 이거는 취소를 할게요. 다시 아까 점심 일찍 먹었으니까 다시 일을 하겠습니다. 현재 12시 20분입니다. 매도, 아까 못한 매도를 다시 하겠습니다. 네, 체결되었습니다. 이 경우도 아까 매도해서 수익 시현 안 했으면 지금 손해가 났겠죠. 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매매를 하는 겁니다. 점심시간이니까 12시 20분. 여기서 밥을 혼자 먹으면서 보면서 해도 되고, 자리가 오는 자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거나. 그럼 미리 이제 청산을 누르고, 네, 수익이 705에 했으니까 한 700 정도나 오고 있어요. 천천히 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다리면 되겠죠. 이 시간대는 움직임이 워낙 천천히 돼서 천천히 보면서 해도 됩니다. 빨리 오는 편이네요.
지금이 이제 점심시간이라 조금 더 보는 거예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좀 더 보는 겁니다. 원래는 익절을 딱 하는 건데 지금 700이 원래 익절이니까 700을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점심시간에 좀 여유가 있으니까 차트를 좀 더 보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스탑 로스를 설정을 해서 고가가 702니까 702를 11702 702 설정해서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수익이 조금 적어지더라도 만약에 수익이 나면 더 크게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저가가 정해지니까 고가가 701.25니까 701.50 더 수익을 크게 갖고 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스탑을 설정을 해서 조금 더 끌고 가는 겁니다. 현재 수익은 11.50달러. 그러니까 몇 달러 차이 안 나도 이렇게 1달러, 2달러 더 채워가는 거죠. 지금 현재 시간은 12시, 지금 현재 시간은 12시 36분. 자, 수익이 더 커지죠? 자, 이렇게 16달러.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요 다음 봉도 보고, 이 다음 봉이 69850이니까 또 고치는 거예요. 698 75, 698 75. 네, 정정. 더 커지겠죠? 그래도 점심시간에, 오늘 점심시간에 이 제대로 된 수익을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밥 먹고 자, 현재 수익이 16달러. 그럼 여기에 이제 올라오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 봉에서 체결이 되거나 69775 계속 정작을 해 나가는 거죠. 근데 그냥 익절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제대로 수업이네요 오늘. 지금 이제 20달러, 20달러 딱 돼가고 있어요. 695가 20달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보는 이유는 점심시간입니다. 지금 12시 40분. 그냥 마음 편하게 이렇게 놔두세요. 스탑 로스 걸어놨으니까. 알았죠? 스탑 로스 걸어놨으니까 이렇게 마음 편하게 놔두세요. 오! 자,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바닥에서 스탑 로스까지 얼마 안 걸리긴 했지만 계속 반등이 나오려고 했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시간이 좀 걸리긴 했어요. 여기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한 12, 3분 정도 걸렸는데 그 점심시간이니까 좀 크게 수익이 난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지금 17달러 수익이 났고요. 18달러 수익이 났고, 이 정도면 좋은 수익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일 열심히 할게요. 오늘 점심을 일찍 먹어서 오히려 매매 시간을 늘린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짓은 안 하고 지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일을 하면서 매매 시간을 좀 더 여유롭게 가졌다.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오늘 맡은 일이 있으니까 오늘 맡은 일 다 끝내야 되거든요. 네, 그럼 좀 이따 다시 3시쯤 거래하겠습니다. 3시쯤 만나요. 그동안 일 빡세게 할게요. 지금 3시 35분인데 여기에서 현재 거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딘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하단에서 공략을 했으면 좋긴 했는데 지금 현재 돌파 각이 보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조금만 지켜보고 할게요.
지금 현재 3시 38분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3시 거. 네, 체결됐습니다. 띵동. 자, 현재 보면 이제 목표가 왔어요. 이렇게. 오, 좋아. 한 방에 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왔어요. 조금 더 볼까요? 잠깐만. 스탑을 설정해서 67650. 아까 설명한 거 있죠? 이렇게 스탑을 설정하고 봉 하나만 더 볼게요. 1분만. 아, 수익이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이 오늘 수익 중에 제일 큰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25달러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성공을 하니까 4시 매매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4시는 퇴근 전에 잠깐 시간 나면 보고 매매하고 아니면 안 해도 될 것 같아. 오늘 수익은 아까까지 해서 거의 10만원 가까이 벌었기 때문에 자, 일반 바꾸고 미체결 취소하고 청산. 네, 수익 완료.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정해진 이 패턴과 룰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러니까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지금처럼 몇 분 안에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래요. 우선 지금 일 거의 마무리 됐으니까 이 일 마무리하는 거 좀 이따 보여주고 매매 잘 완료해서 한 번 더 하게 되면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4시 54분입니다. 오늘 일이 방금 끝났습니다. 방금 끝나서 5분 안에 거래 한 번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마치 감시자가 없는 느낌? 아, 자리가 좀 안 좋아요. 지금 현재 보면 바닥에 선을 그어놨는데 이 선에서 지금 좀 올라왔어. 고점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 맞네요. 체결.
아쉽네요. 예, 그죠? 딱 지금 화면 보시면 고점에서 지금 밀리고 있어요. 이거 방금 먹었으면 46이었는데 지금 46 찍었거든요. 그럼 지금 단 1분 만에 5포인트, 10포인트 가까이 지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왔는데 진짜 아깝네요. 그죠? 이거 딱 먹고 퇴근했으면 기분 좋았을 텐데. 그래도 매매는 그만하는 걸로 하고 저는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네, 매매를 굳이 지금 안 해도 되잖아요. 퇴근하고 나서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장중에도 일하면서 매매 많이 안 했지만 매매한 결과들이 다 수익으로 전환을 했고, 오늘이 지금 4일차인데 4일 동안 지금 전부 다 수익 마감했기 때문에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퇴근해볼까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이런 경우가 있어.
There is no answer.
<laughs> 아니, 퇴근할 때 보고하고 퇴근하라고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수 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There is no answer.
퇴근해야 되는데.
Please try to call again later.
<laughs> 끊어. <laughs> 어떡하지? 그래도 저는 5시가 됐기 때문에 퇴근하겠습니다. 네. 가버려. 내일은 내일 생각하지 뭐. <laughs> 현재 시간 5시 6분. 자, 퇴근합니다. 저는 상사가 전화를 안 받아서 네, 퇴근하는 걸로. 일은 다 마쳤으니까. 빠이빠이.